안녕하세요. 스텔라슈가링 원장 강소미입니다. 저 저번에 보여드렸죠? 요 제이필런 쿠션. 저희 샵에 오시면 이렇게 테스트 있어요. 요거 사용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제이필런이라고 예쁘게 기재되어 있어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반짝반짝. 근데 이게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이거를 바르면 피부도 예뻐져요. 음, 일반 다른 팩트랑 많이 다르고요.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보습력, 정말 보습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스킨 플래닝이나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고 나서 팩트 어떤 거 써야 될지 조금 걱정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피부가 많이 민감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이 제이필런 쿠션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다르실 거예요. 그리고 짜잔! 지금 제가 화장을 다 한 상태고요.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 안 묻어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다른 마스크에 묻어나는 양보다 훨씬 차이가 날 거예요. 일반 팩트도 이거는 실로텍스 마스크, 국산 마스크예요. 정말 좋은 마스크고요. 저도 오늘 처음 오픈하는 건데, 자, 제가 화장을 했기 때문에 화장을 하고 나서 얼마나 묻어나는지 그게 정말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모험이에요. 오, 이 마스크 왜 이렇게 좋아? 자, 짠! 마스크를 착용했어요. 음. 어, 이거 되게 가볍다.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인싸 언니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언니분께서 정말 추천을 해주셔서 제가 구매를 해서 오늘 지금 처음 착용하는 건데 어, 너무 편하네요. 자, 여기가 닿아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를 완전히 밀폐를 해주셔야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닿아요. 자, 보세요. 짜잔. 보이세요? 보이세요? 저 솔직히 걱정했거든요. 아니, 이렇게도 안 묻어나고요. 정말 마스크 하셔도 별로 안 묻어나요. 근데 이렇게 밀착력이 좋은 마스크에도 효과가 있을까? 라는 걱정을 좀 했어요. 아예 안 묻어나면 보습크림이죠. 음, 팩트가 아니잖아요. 자, 보시면 어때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다른 쿠션을 썼었어요. 다른 쿠션을 썼을 때 이것도 밀착력이 되게 뛰어난 마스크거든요. 이 마스크를 썼었을 때 짜잔, 이거 보세요. 차이 많이 나죠? 차이 많이 나죠?
다행이네요. 좋은 마스크 묻어나지 않게 깨끗하게 오래 내 건강도 지키면서 그렇게 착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 생각되고요. 그리고 마스크를 빼고 음료수도 먹고 그다음에 밥도 먹어야 해요. 식당을 많이 못 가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마스크 쓴다고 해서 여기도 화장 안 할 거 아니잖아요. 피부가 그렇게 좋으신가요? 아니죠. 여기는 커버 해주셔야죠. 그죠? 가려진 부분이라도 하셨을 때 어떤 쿠션을 쓰시겠어요? 저는 무조건 리마인드 쿠션이에요. 저희 네이버 스토어펀 그리고 저 프로필 링크에 보시면 사이트가 있어요. 클릭해 주시고요. 주문 들어가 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찜 하시면 찜 쿠폰 있고요. 첫 구매 쿠폰 있어요. 할인 많이 받으시고 구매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